오늘은 밤비 안마를 해줄 거예요. 지금 밤비 안마 해주러 가볼게요. 밤비는 지금 이렇게 쉬고 있어요. 제가 왔잖아요? 한번 이름 불러보면 밤비! 밤비! 반응도 없어요, 원래. 이렇게 제가 갔다가 앉으면 밤비가 아마 꼬리만 움직일 거예요. 그쵸? 꼬리만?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요, 항상. 그래서 오늘은 밤비 안마를 시작해볼게요. 손님 안마 해드릴게요. 두피 먼저 해드릴게요. 어깨가 엄청 많이 뭉치셨네. 귀 열어드릴게요. 귀 닫아드릴게요. 아, 시원해. 발 마사지도 해드릴게요. 이제 제일 좋아하시는 배 마사지 해드릴게요. 뒷다리는 갑자기 왜 벌리세요? 간지러우신가 봐요. 아, 손님 기다리세요. 아직 웨이팅. 고관절 마사지도 해드릴게요. 이제 얼굴 마사지 해드릴게요. 예뻐, 예뻐, 예뻐. 아, 볼살이 많으시네. 예뻐. 아유, 볼살이 진짜 많으시네. 아유, 머리 여기 간지러우셨어요. 쌍으로 긁어드릴게요. 다 끝났습니다. 3만원이요? 아니, 손 말고 3만원. 3만원. 아니, 손 말고 3만원. 3만원 주고 가셔야죠. <laughs>